원래는 불기 이천오백육십 년인데 불기라는 것은 부처님 탄생 연도로 하는 것이 아니라 불멸, 부처님이 돌아가신 연도로부터 이천오백육십 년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어, 팔십 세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팔십을 보태면은 이천육백사십 년 생신입니다. 예, 계산을 하면, 어, 그렇게, 예, 됩니다. 매년 이렇게 저희 골굴사에서도, 어, 봉축법회를 봉행해 왔습니다. 원래로서 벌써 스물일곱 번째 제가 이곳에 와서, 어, 부처님께, 에, 봉축법회를, 에, 봉행한 횟수가 됩니다. 그동안 처음 이십칠 년 전에 함께 출발했던 우리 신도님들이 이제는 모두 노보살님들이 되고 노거사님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지팡이가 없으면은 이 오르막길을 오르기가 힘드실 정도로 이제 연로해 주셨고, 참 세월은 무상하지만 그러나 우리 원력으로 이 골굴사가 지금은 세계적인 사찰로 발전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마애불 부처님을 비롯해서 그 주변에 열두 개의 석굴 사원이 약 이백오십 년 전에는 모두가 저 관음굴처럼 추녀가 있고 기둥을 세워서 벽을 막고 문을 달아가지고 목조 전실로 되어 있는 아름다운 가람이었습니다. 이 십이 처 석굴로 이루어져 있는 사찰은 우리나라에서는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조선시대의 유명한 겸재정선의 그림에 보면은 이 옛날 골굴사의 전경이 여러 개의 기와지붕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경주 부에서, 경, 요즘 말하는 경주시입니다. 경주 부에서 만든 지도를 보면은 이 골굴사가 석굴암이나 불국사보다도 더 돋보이게 그려져 있습니다. 여러 개의 기와지붕이 바위에 새겨져 있는 것을 지도에도 그려놓고 있습니다. 하여 나는 원래 동국대학교 박물관장을 지내셨고 문화, 불교 문화에 있어서 태도라고 할 수 있는 현재 제일 유명한 문명대 교수를 좌장으로 해서 골굴사 십이처 석굴사원 복원을 위한 학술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십일월 사일 날 경주 하이코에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십일월 오일 날은 우리 골굴사 산사대 예술제 무예대회를 하게 됩니다. 한두 차례 학술대회를 거친 뒤에 저는 본격적으로 문화재청에 이 골굴사의 원형 복원을 신청할 겁니다. 만약에 이 십이처 석굴사원이 복원이 된다면 석굴암은, 석굴암을 훨씬 능가하는 유명한 불교 성지가 되고 또 관광지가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유일한 여러 개의 동굴로 갖추어져 있는 이 골굴사의 그 아름다운 모습은 세계인들에게 알려지고 유네스코에 등재될 것은 뻔합니다. 그리고 이 골굴사에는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다시피 살아있는 무형문화재가 숨쉬고 있습니다. 이 땅에 천년 이상 존재했던 승군들의 전성무예인 선무도가 이곳에 정착을 해서 세계 선무도 총연맹 총본산으로 자리매김함으로써 이제는 전 세계인들이 이곳에 선무도를 배우기 위해서, 전통문화를 체험하기 위해서 이곳에 템플스테이를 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골굴사만이 가지고 있는 독창적인 문화 콘텐츠를 바탕으로 해서 골굴사는 물론 나아가서 전 세계적으로 이 지구촌의 모든 인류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엔지오 사업에도 이제는 큰 뜻을 품어야 할 것입니다. 사찰을 짓고 복지시설을 짓고 하는 이런 유루 공덕에 치중하지 말고 이제는 인류의 정신문화를 이끌어가는 마스터를 양성하고 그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또 우리 사부대중들이 더불어 그 마스터가 되어서 옛날 부처님의 포교제일 존자였던 부르나 존자처럼 우리는 전 세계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뜻깊은 법회에 함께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부처님의 가피가 충만하길 빌면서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 진제 큰스님의 법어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축법어. 산광야 백화쟁발이요 월색각광 냉상조라 팔계정묘원명안하여서 식치와 독존이여다. 나무 아미타불. 산과 넓은 들에는 백가지 꽃들이 다투어 피고 달빛과 강빛은 냉랭하게 서로 비춤이라. 깨끗하고 묘하고 뚜렷이 밝은 지혜의 눈을 열어 부처님께서 오직 나만이 홀로 높다 하신 이 뜻을 모든 이들은 바로 볼지어다. 부처님께서 사바에 오신 진리는 농부는 밭 갈고 씨 뿌리며 땀 흘려 농사지어 추수하는 기쁨의 웃음소리 가득하고 노동자는 산업 현장에서 망치소리와 기계소리가 쉼없이 울려 퍼지고 남북한 동포들이 조국 광산에서 각자 맡은 바 직분에 충실할 때 그날이 바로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이웃의 아픔과 슬픔을 함께하며 그 고통을 덜어주고 대신하는 동체대비의 대승보살도를 시현하는 그곳이 바로 부처님 오신 도량입니다. 우리 결의의 엄숙한 소명과 책무인 조국이 하나 되어 남북 동포가 결의의 을과 동질성을 회복하여 서로가 을싸안고 춤추며 태평성대를 구가하는 그때가 부처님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과학의 본질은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지구촌의 평화에 기여해야 함에도 중생들의 탐욕으로 인해 인간 존엄과 생명 존중이라는 절대적 가치가 전도되어 가공할 무기를 개발하고 자연을 훼손함으로써 도리어 인류의 안전과 지구촌의 미래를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고귀한 생명을 경시하고 무상한 물질을 숭배하는 이 깊은 병통을 치유하는 유일한 길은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나의 참나인가를 화두를 들고 각고의 정진 수행함으로 일념삼매에 들어 참나를 깨닫는 것입니다. 우주 만유의 본질인 생명의 존엄성과 우주의 원리를 자각하여 일체 중생이 비애와 고뇌가 없는 영원한 생명의 실상을 현실 세계에서 수용하여 대자유해탈의 경지에 이르도록 합시다. 나무 석가모니불. 불기 이천오백육십 년 오월 십사일 부처님 오신 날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 진제 대독. 성불합시다.